두 분은 아예 공개 연애를 하신 거예요?
아니요, 3년 동안 아무도 몰랐어요.
와!
<laughs> 아무도 몰랐어요.
요 얘기 다음 편에.
그냥 표 안 나게만 하면 되는 거지. <laughs> 뭐 별다른 수법이 있거나 이건 아니었어요.
근데 그 눈빛들이 자체가 좀 하긴 근데 사람들이 전혀 전혀 오해 못할 상황이면은 쟤네가 둘이 약간 이런 게 될 수도 있고.
음, 음, 항상 붙어 있어야 되니까.
그치, 그치.
사람이 숨길 수 없는 게 있다고 하잖아요.
음,
알죠?
네.
재책이랑 이거랑 사랑이라고 하잖아.
네네.
음.
어떻게 그랬을까? 나는 이게 얼마나 두 분이서 이렇게 조용히 조심히.
왜냐면 따로 연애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이렇게 안에서 일하면서도 부딪히고 그다음에 끝나고 나서 뭔가 이렇게 서로 술잔 뭐 술 마시고 이렇게도 다 같이 모여 있는 중에서 그냥 같이 또 있으니까 뭐 따로 뭐 볼 일 없고 뭐 이러니까.
음. 예.
정말 친한 친구가 있었었는데 정말 나중에 나 진짜 몰랐다고 다 너무 당황해 하더라고요.
음.
<laughs> 진짜 너무 당황해 하더라고요.
오. 재미지다, 재미죠.
아니 그때 그러면 이제 아, 너무 부끄러워. 그러면 형님이 먼저 누나 우리 만나볼까? 딱 이렇게 한 거예요?
그쵸, 고백했죠.
아우.
그냥 이렇게 병원 회식 끝나고 이제 또 가야 되는데 병원 내에 이제 기숙사가 있었었어요. 여자 기숙사 쪽 남자 기숙사가 이제 같은 건물에 있는데 이렇게 가라고 이렇게 하는데 붙잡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얘기를 했죠.
어!
처음엔 저 아니라 그랬어요. 저는.
어.
원장님이?
저는 아니라 그랬어요.
우리 이 공간에서 이러지 말자.
<laughs>
우리의 이 앞날과, 그치.
아, 그치. 학교 안에서는 그렇지. 그때 이제 엄청 이제 학업에 열중하고 있을 테니까 그럴
그냥
정신없고.
수 있지.
이성으로 별로 느끼지는 않았었어가지고.
요거 편집해 주세요. 혹시 보실지 모르니까.
아. <laughs>
결혼을 결심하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결혼을 하면 한평생을 같이 살 거라는 생각을 하고 결혼을 하는 거잖아.
맞아.
그렇죠.
그쵸.
그런 다짐을 나는 했다는 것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선배님도 그렇고 원장님도 그렇고.
근데 사실은 결혼하면 나는 뭐가 달라져? 라고 이제 신랑한테 물어봤었어요. 그랬더니 달라질 거 없어. 그냥 같이 있는 시간이 붙어 있는 거지 라고 생각해서 결혼했는데 그게 큰 오산이라는 거.
잠깐만.
많은 것이
아, 잠깐만.
그런 질문을 했단 말이에요?
달라져.
잠깐.
내가, 아니, 왜냐면 우리 주변에 보면은 개그맨들끼리 결혼한 사람들이 많아요.
아, 진짜?
정경미, 김경아도 이제 다 개그맨들끼리 해서 결혼을 했지만 자기 일들이 되게 이제 하러 잘 다니는 사람들이었고, 신랑은 결혼에 대한 관점이 뭔지 정확하게 나랑 나눴어야 되는데, 나는 당연히 결혼하면 그렇게 삶을 사는 건 줄 알았는데, 신랑은 당연히 결혼하면 가정에 올인을 해야지.
네.
사람들이 아니라 일이 아니라 나한테 이 가정에 올인을 다 포기하다 보니까 이게 되게 센 사람이었던 거야. 근데 나는 이렇게 살아본 적이 없고 난데. 그래서 내가 계속 나를 잃어가면서 그 슬픔에 차올랐던 건 거지. 요새도 이제 가끔씩 그게 욱욱 차올라서 그러는 걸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이런 것들이 많이 무너져야 되는 사건이야, 결혼은. 그래서 이제 본인이 혼자일 때 행복한 걸 알게 되는 게 결혼이야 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포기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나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굉장히 그 지민 씨가 그 결혼할 때 나는 그럼 결혼하면 뭐가 달라져? 라고 그 질문을 한 거는 너무너무 저는 그 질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laughs> 그, 그래요.
근데 거기에 대한 답이 좀, 네, 근데 그걸 그대로 믿었다라는 게, <laughs> 그걸 그대로 믿었다라는 게 너무 순진했던
똑같아라고 했거든. 나한테. 그만큼 우리가 순수해.
눈물을
우리 그만큼
거지.
흘리고 또르르 하니까 이거
순수해.
그러니까 너무
있겠지.
그래, 나한테 이렇게 항상, 순수한 사람일 거고, 내가 하고 싶다 그러면 다 해줄 것 같았던 사람인데, 결혼에 대한 관점은 뚜렷했던 거지.
순진했던 거야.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우리가 좋고 같이 있고 싶고 그걸로만 가지고 결혼을 할 수는 없는 거고, 정말 그 결혼 전에 두 사람이 어떤 식의 부부의 역할들을 할 건지, 그다음에 가정 내에서 앞으로 어떤 직업적으로라도 자기의 어떤 인생에 있어서도, 그다음에 자녀의 어떤 교육에 있어서도, 그다음 출산 계획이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얘기가 미리 되어야 된다라는 거를 저도 지금 살아보면서 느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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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음, 맞아, 맞아.
근데 그렇게까지 깊이 있게 얘기하지 않거든요.
하지 못해. 예, 겪어보지 않으면 이게,
그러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를 모르기 때문에.
맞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미리 잘 이렇게 얘기해보고, 아, 이래서 나랑 라이프 스타일이나 아니면 어떤 추구하는 방향이나 그다음에 또 마음의 결이 비슷한 사람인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찾아가는 거.
음.
그렇게 되면 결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이제 사실 저도 이제 얘기 들으면서 생각한 건데, 저는 아직 뭐 결혼 안 했지만은 이게 인생을 잘 알기 전 타이밍에 결혼을 하는 거잖아요.
어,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시간이 지나면 인생을 알고 그때는 이미 늦었으니까 이미
네, 네, 네. 이미 아니, 안 늦었어.
어,
아,
뭐 안 늦었죠?
더 현명하고 지혜롭게 할 수도 있어, 진짜요.
안 늦었지. 그럼.
정말.
그래요?
네.
준비가 너무 잘 돼 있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음.
010 92 아직 어리고 서투른 사람이 선택을 해서 맞춰가는 게 쉽지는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쵸.
음,
그 사람이 좋아서 결혼을 하더라도 이 사람은 좋지만 나는 또 나니까 이걸 잘 둘이 맞춰 나가야 되는데 넌 나한테 결혼했으니까 나한테 맞춰야지.
음, 음.
당연하지. 이렇게 생각해버리면 진짜 많은 것이 틀어지거든.
근데 뭐 내가 바라는 거를 다 맞춰줄 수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치, 그치.
없죠.
근데 이제 요런 정도가 맞으면은 나는 여기까지는 그래도 내가 받아들이고 내가 좀 참아주거나 기다려주거나 이렇게 할 수 있어라고 하는 게 이제 결심이 서야 되겠죠.
음, 그치. 어려워. 근데 진짜 쉬운 일은 아니야.
음,
결혼 쉬운 일은 아닌데 그만큼 이 첫 번째 사회와 가정이라는 곳에서 평화가 찾아오지 않으면 바깥 생활들이 더 어려워지고 이 대인관계라는 게 이제 딱 제일 밀접한 사람이랑 어떻게 풀어나갈까?
음, 맞아요. 음,
이 대화에서 얘가 이걸 싫어하네? 그럼 이렇게 맞춰볼까? 뭐 이런 첫 번째 대인관계를 겪어볼 수 있는 장이잖아요, 가정이. 그래서 결혼을 해봐야지 많은 사회생활, 대인관계 이런 것들을 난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 <laughs> 얘기 들으니까 아까 형님 말이 또 생각나갖고
<laughs>
음.
네가 결혼을 해봐야 결혼이 뭔지 안다는 거, 그 말이 자꾸 떠올라서 너무
음. 그래, 아무리 설명을
맞아요.
웃긴다.
해줘도, 모른다니까.
맞아요.